계단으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모두 올라와 주십시오. 제가 여기서 딱 보니까 아, 오늘 의자를 천팔백 석을 준비를 했는데요. 천팔백 석에 모두 꽉 차 있을 뿐만 아니라 주변으로 서서 함께 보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시네요. 한 오천 명 오신 것 같은데요. 맞습니까? 네. 오천만 국민을 대표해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오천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화려하지요? 하고 계시는 복장이 정말 화려합니다. 왜 화려할까요? 처음 일월 이십육일 안산에서 출발을 할 때는 이렇지 않았거든요. 매우 단정하게 출발을 했습니다. 날이 가면 갈수록 하나씩 하나씩 몸에 걸치고 붙이는 게 늘어나고 노랗기만 했던 깃발과 몸자보에 한 글자 한 글자 글자가 새겨 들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우리의 마음을 생각을 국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내 모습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치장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뜨거운 마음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학년 삼 반의 한은지 아빠 한홍덕이라 합니다. 요 도보 행진할 동안에 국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고 어, 관심 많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계속 <clears throat> 인양하는 데서 도와주길 바랄 뿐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단원고등학교 이 학년 일 반 우소영 아빠 우종이라고 합니다. 제가 몸이 좀 안 좋았었는데 이 도보를 시작한다는 게 참 무리구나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하루 가고 이틀 가고 한 열흘 정도 가니까는 이 국민들이 나오셔갖고 저희를 반겨주시고 지지해 주시니까 아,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겠다. 어떻게든지 어, 제가 팽목항까지 가서 이, 음, 저희가 목적하는 게 세월호 인양이니까 여기에 전신을 몸을 실어서 팽목항까지 가야겠다는 이런 신념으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하루 알바 갔던 방현수 아빠 방기삼입니다. 어, 우리 현수가 하루 알바 갔는데 이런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현수한테 뭘 해드릴까 제가 아빠로서 별로 크게 해드린 게 없었습니다. 우리 아들 보내고 나서 너무 미안했고요. 그래서 걷기로 했습니다. 발목을 다쳤지만 끝까지 하겠다고 마음 먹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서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끝까지 함께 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이 학년 삼 반 김토현 아빠 김희철입니다. 저는 뭐 다른 것도 없고 딸내미 생각하면서 속으로 울으면서 그냥 악착하게 걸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단원고등학교 이 학년 삼 반 예슬이 아빠 박정범입니다. 세월호 선체 인양을 위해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이 청와대에 있는 대통령보다 국회에 있는 의원들보다 더 훌륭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이 학년 팔 반 이재욱 군의 엄마입니다. 저는 어, 세월호 인양이 침몰한 대한민국의 양심의 인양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길을 걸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단원고등학교 이 학년 삼 반 정혜진 엄마입니다. 너무 춥고 다리도 아프고 힘들었지만 우리 아이 마지막 순간을 생각하면 이까짓 것 아무것도 아니라고 걸었고요. 어, 배 선체 인양 되는데 조금이라도 보태면 된다면 무엇이라도 할 각오로 왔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단원고등학교 이 학년 삼 반 김더원 엄마입니다. 단원고등학교 십일 반이 되어주신 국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단원고등학교 이 학년 팔 반 임건우 엄마입니다. 저는 사고가 나고 좀 무기력한 엄마였어요. 밖에 나오지도 않고. 그래서 아이를 위해서 도보라도 해야 되겠다는 결심으로 나왔는데 뒤를 볼 때마다 국민 여러분들 줄이 늘어날 때마다 제가 힘이 넘치고 뭔가를 해서 정말 끝까지 이 나라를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이 철철 넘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학년 사 반 김웅기 엄마입니다. 저희는 두 발로 걸었지만 저희가 걸을 수 있게 힘을 주신 거는 여러분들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 학년 오 반 서동진 엄마입니다. 함께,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 학년 육 반 권순범 엄마입니다. 어, 저는 도보를 어, 시작하기에 너무 몸이 안 좋아가지고 하기 어려웠었어요. 근데 어, 어떤 어, 조은성이라는 아이가 중학교 이 학년 육, 육 반인데 그 아이가 익산에서 여기 팽목항까지 육 일에 걸쳐서 도보를 한 걸 보고 너무 감동했습니다. 저는 엄마로서 이것도 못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여러분들이 있는 한, 어, 끝까지 멈추지 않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학년 칠 반 허재강 엄마입니다. 여자는 약하고 엄마는 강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학년 칠 반 박인매 임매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학년 칠 반 전찬호 엄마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학년 칠 반 이십오 번 이근영 아빠 이필련입니다. 근영이랑 약속을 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기로. 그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월호 국민대책회의 자원활동가입니다. 광주에서 왔습니다. 김건우입니다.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에서 온 세월호 그 국민대책위 자원활동가 김성훈입니다. 끝까지 저도 함께하겠습니다. 세월호 꼭 그 온전하게 인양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학년 오 반 김민석 아버지 김우홍입니다. 여기에 오신 많은 분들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학년 팔 반 장준영 아빠입니다. 여러분이 곧 국가고 정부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학년 오 반 삼 번 김건우 아빠 김정준입니다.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새로 편성된 단원고 십일 반이라고 칭하되는 일반 시민입니다. 서울 영등포에서 온 최종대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들 하십니까. 평택 쌍용자동차 해고자 김수경이라 합니다. 이 땅 이 시대 가장 아픈 비극인 이 세월호 참사와 희계 조작에 의한 정리해고로 지금 고통받고 있는 쌍용자동차 문제가 하루빨리 해결되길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에서 온 촛불시민 김영우입니다. 세월호 인양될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온 심재준입니다. 한 발 한 발 낼 때마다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걸어오면서 웃으면서 울면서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힘과 지혜를 모아야지만 가능한 일입니다. 같이 함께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인천에서 온 이영기라고 합니다. 진실을 위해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쌍용차 해고노조 박호민입니다. 금속노조도 쌍차지부도 세월호 문제에 있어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단원고 이 학년 칠 반 정동수 아빠입니다. 세월호 인양 꼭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학년 삼 반 담비 아빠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고맙고 인양하는데 국민의 힘이 꼭 필요합니다. 꼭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이번 도보행진단의 그 도보 단장을 맡은 박영우라 합니다. 어, 사실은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이 학년 십이 반을 그 간단하게 인사만 하시기로 하셨는데 어, 이십여일을 걸어오시면서 하고 싶은 말이 상당히 많으셨, 많으셨나 봅니다. 어, 약속을 좀 시간 관계상 제가 할 말이 상당히 많았는데 어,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시간을 제 시간을 좀 뺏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 학년 십일 반께서도 그 따로 어, 발언을 또 준비하셨기 때문에 짧게 하겠습니다. 이십여일을 어, 지난 일월 이십육일 출발을 해가지고 어, 드디어 오늘 무사히 아무 탈 없이 이렇게 들어와 주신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이 학년 십일 반 어, 제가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전국 방방곡곡 어, 그 수많은 인파를 모시고 여기 와주신 각 지역 단체 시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진실이 침몰하지 않는 것을 꼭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꼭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예, 저는 서울에서 왔습니다. 아마 제가 이 완, 완주자로서 아마 나이가 제일 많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여기 올 때 제 다리가 좀 아팠어요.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나 다 그 행진을 한다고 그런 소리를 들었, 어, 소식을 들었을 때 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집에서는 미쳤다고까지 얘기를 들었습니다. 또 딴 곳에 약속을 해서 저희가 어떤 모임에 소집을 하고 있었는데도 그거 다 포기하고 이리로 달려온 것입니다. 단 한 가지 유족들을 무엇으로 대해야 할지 모르겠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뒤에서도 항상 그들과 마주 대화도 해보지 못했습니다. 너무 미안한 생각 때문에 그랬어요. 그러나 때로는 울기도 하고 또 웃기도 하면서 그들과 같이 함께 이 행진을 끝까지 마쳤다고 봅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이번에 그 선체 인양을 안전하게 인양해서 그 이 일들을 확실히 밝혀서 그 책임자들을 처벌해야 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일월 이십육일부터 이월 십사일 오늘까지 이십 일을 걸으면서 하늘을 보고 아스팔트를 보면서 걷고 또 걸으면서 서러움이 밀려오고 눈물을 흘리면서 걸었습니다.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팠습니다. 근데 제 아이를 생각하면 그 아이의 고통에 비하면 제 고통, 제가 다리 아픔이나 허리 아픔은 아픔도 아니었습니다. 원망스럽고 한이 맺혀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아기를 너무 사랑하기에 아이 생각을 하면서 걸어왔습니다. 아이가 마지막으로 있었던 이곳 팽목과 앞바다가 보입니다. 왜 우리 아이가 우리 이쁜 내 아들이 저 가득 찬 바닷속에서 엄마를 불러가면서 하늘의 별이 되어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나라가, 이 정부가 우리 아이를 무슨 짓을 했는지 여러분은 아십니까? 재강이가 보고 싶습니다. 내 곁에 있어야 할 아이가 제 곁에 없습니다. 여러분, 세월호가 인양되고 실종자 분들이 가족 품으로 돌아가고 진실이 인양될 때까지 함께 해주십시오. 그리고 자식을 잃은 부모 마음으로 국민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십시오. 우리 재강이가 왜 하늘로 가야 했는지 부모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아니, 엄마의 마음이죠. 다시는 대한민국 이 나라 이 땅에서 아이들을 수장시키는 일이 없도록 국민 여러분께서 꼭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근영이 아빠 네, 빌림입니다. 저는 여기 도보항진 하기 전에 조그만 안과에 갔습니다. 안과에 갔는데 안산 땡땡 대학병원에 가서 수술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인양 티에프 우리 정동수 아빠 밴드에 올라왔는데 도보 행진을 한다고 해서 우리 국민이 저 바다, 찬 바다 속에서 있는데 내가 눈이 좋아지려고 수술을 한 것보다 우리 국민이 먼저 건져야 된다고 했어. 내가 근영이랑 약속을 했어.
꼭 근영아, 내가 인양을 꼭 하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도보 행진을 하고 아픈 다리를 끌고 또 걷고 걸었습니다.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자식을 저 찬 바닷속에서 살리지 못한 부모가 무슨 말을 있겠습니까? 우리 근영이는 정말 어른들의 말을 잘 들었습니다. 너무나도 착한 아이였습니다. 너무나도 착하고 너무나도 말을 잘 들어서 우리 근영이가, 우리 근영이가 이 세상에 없습니다. <laughs> 제가 잘못 가르쳤나 봅니다. 착하게 살고 어른들 말을 잘 들으라고 가르친 이 못난 아버지가 잘못 가르쳤어. 수백 길을 걸으면 다리가 허리가 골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낮에는 걷고 밤에는 침물 맞고 버스를 붙이고 또 다음날 걷고 또 걸었습니다. 이 못난 아이가, 이 못난 부모가 자식을 생각하면 이 자식이 억울한 죽음을 풀어보자고 걸었습니다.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이 아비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는 알겠더라고요. 걸어오면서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정말 소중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앞으로 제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 못난 아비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많은 분들, 소중한 분들에 알려주시더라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근영이를 위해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국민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 다짐, 선체를 인양하고 실종자를 가족품으로 돌아오라 보내고 이 자식이 왜 죽었는지 철저한 진상규명을 밝게 한 이 못난 내비가 근영이를 볼 수 있겠구나라고요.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 네. 꼭 함께 해주세요. 이 못난 내비가 근영이 아빠가 나라를 위해서, 우리 국민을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못난 나비가 아닌 자랑스러운 나비가 될 수 있도록 꼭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 길에 꼭 우리 국민들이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도보.